그냥 뭐 사실대로 말해요. 사실대로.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양대학교병원 신경과에서 근무 중인 정수 교수라고 합니다. 저는 뇌졸중을 주 분야로 진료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두통, 어지럼증 등의 신경계 관련 질환 진료를 맡고 있습니다. 뇌졸중, 뇌졸중. 용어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뇌졸증이 아니라 이제 뇌졸중이라고 하고요. 그 졸업할 졸자를 중간에 써서 뇌가 이제 졸업하는 중에 있다. 뭐 좀 무서운 말이죠, 사실. 뇌가 잘못돼 가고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영어로는 스트로크이라고 합니다. 뇌에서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혈관 사건, 혈관이 터지거나 혹은 혈관이 막혀서 뇌에 갑자기 문제가 생겼을 때 뇌졸중이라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뇌출혈은 주로 이제 신경외과의 영역이고요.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굉장히 많고, 뇌경색 같은 경우에는 수술적인 접근이 필요한 경우가 뇌출혈보다는 훨씬 적습니다. 따라서 저희 신경과에서는 이제 뇌경색을 보고 있고, 어, 저 또한 뇌경색을 주 종목으로 하고 있습니다. 혈관을 파이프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노후한 파이프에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 뭐 슬러지나 이런 게 계속 침착이 되겠죠. 그러다가 천천히 막히기도 할 거고요. 그런 식으로 천천히 막혀서 뇌경색이 오는 경우도 있고요. 대개 이런 경우에 이제 동맥경화성으로 이제 오는 뇌경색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도 혈관이 이제 매우 건강한 사람이었는데 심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심장에서 발생된 혈전이 여기저기 날아다니다가 운 나쁘게 뇌혈관의 혈전 사이즈와 동일한 혈관에 딱 막혀서 껴버린 거죠. 그렇게 해서 뇌경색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맥경화 때문에 서서히 좁아져서 생기거나 혈전이 갑작스럽게 날아와서 혈관을 막아서 뇌경색이 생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혈관이 막혀서 뇌경색이 생기면은 대개는 증상은 즉각적으로 생기기 마련이죠. 근데 이제 우리 신경과에 이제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혈관성 치매 혹은 혈관성 파킨슨증 같은 말을 하는데요. 뇌의 모든 부분들이 아주 쓸모 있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미묘한 부분들이 많거든요. 저의 운동을 깨끗하게 한다거나 제 운동을 부드럽게 만들어준다거나 혹은 제 생각을 부드럽고 아주 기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영역들이 사실 많거든요. 그런 영역에는 뇌경색이 조금 조금 생겨도 사실은 별로 티가 나지가 않습니다. 근데 뇌경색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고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마치 치매 환자처럼 기억을 잘 못하거나 감정 표현이 굉장히 둔해지고 일상생활을 하지 못하는 수준의 그런 인지기능 문제가 올 수도 있고요. 서서히 증상이 생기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혈관성 파킨슨증처럼 특히 보행에 있어서 굉장히 느리고 마치 파킨슨 환자처럼 이렇게 걷게 되고 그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클리닉에 오셔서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내가 갑자기 이렇게 된 건 아니고 지내다 보니까 서서히 언제서부턴가 내가 이렇게 돼 온 것 같다. 보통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고 머리에는 예전에 지나갔던 뇌경색들이 이제 쌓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나이 들어서 그랬나 보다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네, 그런 경우가 당연히 많죠. 제 아버지 연령대 혹은 이제 그 아버지의 아버지 연령대, 이제 그런 분들이 주로 신경과를 찾으시는 분들인데, 대개는 병원 오는 거를 그렇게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이제 돈 쓴다 생각하시고 그러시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내 동년배보다 내가 분명히 뒤처지는 것 같거든요. 어, 동년배보다 내가 걸음걸이가 훨씬 못하다. 동년배보다 내가 머리 돌아가는 게 빠릿빠릿하지 못하다. 그랬을 때 어, 나 좀 이상하구나. 즉 그거를 인식을 하시고 오셔야 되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돈 쓰고 자녀들 고생시키고 싶지 않아서 이제 그런 이유가 제일 많죠. 그렇게 해서 늦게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이제 뇌경색하고 연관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 그런 위험 인자들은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환자분들이 그런 것들을 다 아실 필요는 없고요. 뭐 저 또한 다 알고 있다고 감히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대표적인 게 이제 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전통적인 이런 혈관 위험 인자들, 그리고 흡연, 흡연이 혈관에 정말 안 좋죠. 거기다가 이제 심장질환, 부정맥, 심근경색과 같은 이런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이 뇌경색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리고 술도 안 좋은데요. 뭐 과음 같은 경우에 혈관에 안 좋기도 하지만 술은 특히 심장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술이 심장에 문제를 일으키고 그 심장 문제 때문에 뇌졸중까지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외에도 뭐 이제 말초혈관 문제, 통풍, 수면 무호흡증 이래 알려진 이런 위험 인자들이 있는데, 제가 후발로 말씀드렸던 것들은 그 연관성이 좀 떨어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가족력의 영향도 있을까요?
가족력도 이제 좋은 말씀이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뇌경색은 특발성 질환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소위 가족력, 어머니 아버지 둘 중 한 분이 이제 뇌경색이 있으면 나도 걸릴 확률이 높을까? 틀린 말은 아닌데, 이제 저희가 그거를 투과도라는 표현을 쓰는데, 우리 엄마의 형질이 얼마나 나한테 영향을 미칠까? 그 투과도가 높은 유전자는 뇌경색에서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주 특별한 경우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우리 엄마 아빠가 뭐 뇌경색이 있었다고 해도 내가 걸릴 확률이 매우 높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치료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혈전 용해술 그리고 혈전 제거술.
네. 말씀해 주셨던 치료는 다 급성기 치료입니다. 환자가 막 뇌경색이 생겨서 누구라도 팔다리 힘이 빠지면은 감히 응급실로 오지 않을 수 없겠죠. 그 응급실로 왔을 때 급성기 치료를 하는 거죠. 급성기 치료의 대표 주자가 이제 혈전용해술하고 혈전 제거술인데, 혈전용해술 같은 경우에는 정맥주사로 혈전용해하는 약을 쓰는 겁니다. 혈전을 분해해서 한번 뚫어보겠다는 거죠. 이 약은 거의 이제 팔, 구십 년대에 아주 중요한 연구들이 나와서 그때부터 쭉 쓰던 약이고, 어, 현재는 그 알테플라이저라는 약 하나 정도만 상용화가 되고 있습니다.
다른 혈전 용해제 종류들도 좀 있기는 한데 그것들은 지금 잘 쓰이고 있지는 않고요. 보통 사 점 오 시간 이내에 온 환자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혈전 용해제를 사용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혈전 제거술 같은 경우에는 정맥으로 주사하는 게 아니라 동맥으로 직접 카세터나 와이어 같은 거를 이제 들이밀어서, 주로는 이제 허벅지 동맥에서 대동맥을 통해서 이제 머리 쪽으로 올라가죠. 그렇게 해서 혈전을 물리적으로 제거를 하는 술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뇌혈관을 건드리는 만큼 굉장히 세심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이제 난이도를 높이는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혈관이 이제 꼬불꼬불하신 분들이죠. 기본적으로 뇌혈관은 구불구불 하기는 한데요. 근데 이제 여자거나 나이가 아주 많거나 혈압에 오랫동안 노출돼 있는 분들은 특히 혈관이 더 구불구불합니다. 혈관이 구불구불하면은 우리가 목표하는 타겟까지 접근하는 것 자체가 어렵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시술을 실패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정확하게 포기하는 거죠. 네.
혈전이 너무 작은 혈관에 껴있으면 또 어렵다고.
혈전이 사실 작은 혈관에 만약에 껴있다 그러면 작은 혈관이 하는 일이 아주 대단하진 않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무리하지 않습니다. 굳이 빼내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대개 혈전 제거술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중간 정도 크기 되는 혈관을 대상으로 하지, 아주 저 멀리 있는 조그마한 혈관들의 혈전을 끄집어내려고 노력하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혈전 용해제가 대신 해줄 일이라 생각하고요. 큰 혈관이 막혀서 생긴 뇌경색, 그런 분들에 대해서 시술을 하는 거죠. 음.
그 혈전 용해술과 제거술을 선택하는 기준을 사 점 오 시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다른 기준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혈전 용해술은 사 점 오 시간 이내에 신경학적으로 아주 가벼운 사람 빼고는 거의 뭐 다른 문제가 없다면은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시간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혈전 제거술, 동맥으로 들어가서 이를 버리는 거, 이런 경우에도 역시 시간이 중요하기는 한데 절대적인 시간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이 동맥 내 혈전 제거술을 하기로 할 때 중요한 거는 지금 죽은 부분이 얼마고 간신히 살아있는 뇌조직이 얼마냐, 이제 요게 중요합니다. 대개 어, 뇌혈관이 막혔을 때 오 분 정도 뭐 혈액이나 산소가 공급이 안 되면은 뇌조직은 죽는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죽는다고 알려져 있는데 혈관이 딱 막혔을 때 그 혈관이 담당하던 모든 영역이 한 번에 일거에 죽지는 않고요. 죽는 친구들이 있고 간신히 살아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죽는 친구는 이제 아주 핵심부에 위치해 있는 친구들이겠죠. 근데 이제 주변부에 있는 친구들은 또 이제 주변부에서 조금씩 조금씩 돌아오는 피 때문에 오 분 만에 죽지 않고 꽤 길게 살아남아 있을 수 있거든요. 물론 살아있을 수는 있지만 기능을 못하니까 환자의 증상으로 나타나지만, 그래서 그 부분이 중요합니다. 간신히 살아있는 친구들 대 죽은 친구의 비율이 얼마나 되냐.
물론 시간이 거기에 중요한 그 연관 인자겠죠. 오래 걸려서 오셨으면 오래 걸려서 오실수록 간신히 살아있는 친구들이 이제 점점점 죽어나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빨리 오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죠. 하지만 이제 늦게 왔을 때도 죽는 부분 비해서 간신히 살아있는 친구들의 비율이 크네. 그럴 때는 시술을 결정하거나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일반적으로 말씀드릴 때는 이십사 시간 이내에 왔고 죽은 부분 대비해서 살아있는 부분이 꽤 많으면, 간신히 살아있는 부분이, 그러면은 어, 시술을 할 수 있다. 보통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하지만 그 이십사 시간은 그냥 지금 이제 연구가 된 그 영역이 이십사 시간인 거고, 그 이후에도 충분히 뭐 가능하다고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같은 뇌라도 이 기능을 하는데 중요한 부분이 있고 아닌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러면은 혈관이 막힌 위치가 또 운이라고 할까요? 환자들의.
아, 그렇죠. 예, 운수 좋으신 분들 많죠. 예. 와, 영상 보면은 상당히 큰 뇌 영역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필요한 부분, 물론 뭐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 어디 있겠냐마는 아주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비껴가면은 겉에서 보기에는 그냥 어, 멀쩡한데 잘 걷고 말씀 잘 하시고 그런 분들이 당연히 있죠. 그런 식으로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네.
급성기 치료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서서히 막히신 분들은 보통 외래로 어떤 증상을 느끼시고 찾아오시는 건가요?
네, 네. 예를 들어 뭐 어떤 칠십 대 여자 환자가 오른쪽 손 힘이 한 십 분 정도 빠졌다가 다시 괜찮아졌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오실 수 있겠죠. 혹은 오른손이 자기 맘대로 막 움직였다, 잠깐 그러고 말았다 하고 이제 외래로 오시겠죠. 응급실로 오기에는 뭐 나 지금 괜찮은데 꼭 가야 돼 싶으니까 외래로 오시는데 사진을 찍어 봤을 때 조그마한 뇌경색이 있는 경우도 있고, 혹은 혈관이 아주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런 경우에는 뭐 급성기 치료라고 보기는 어렵죠. 대개 이제 예방적 치료들이 들어갑니다.
혈전 용해제를 좀 약한 강도로 투여하는.
예방적 치료를 할 때요.
예, 맞아요.
그래서 이게 용어를 사실 잘 쓰셔야 되는데, 어, 혈전 용해제라는 건 말 그대로 이미 만들어진 혈전을 녹이겠다는 거죠. 근데 저희가 예방적으로 쓰는 약들은 어, 혈전 용해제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요. 항혈전제라고 씁니다. 혈전이 생기는 거를 막겠다는 거죠. 근데 이제 혈전이 생기는 그 이제 메커니즘이 혈소판에서 기원하는 경우도 있고, 혈소판과 비교적 독립적으로 혈전이 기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이제 혈전이 생길 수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혈소판이 개입되는 경우에는 항혈소판제를 쓰고요. 어, 혈소판이 개입되지 않는 이제 그런 경우라고, 적게 개입되는 경우라고 생각될 때는 항응고제를 씁니다. 둘 다 이제 항혈전제죠. 어, 항응고제는 주로 심장질환이 있거나 원인 미상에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혈관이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항응고제를 쓰고요. 항혈소판제 같은 경우에는 혈관이 안 좋아서 생긴 뇌경색 환자분들한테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환자분들께서 다른 약을 먹고 있다,
음. 아, 굉장히 중요하죠. 네, 굉장히 중요하고, 병원에 오실 때, 뭐 특히 외래로 오실 때죠. 응급실은 경황이 없으니까. 외래로 오실 때 자기가 드시는 약을 이제 안 갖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게 뭐 중요하겠냐 싶으신 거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약국에 전화해서 다 물어봐 드리고 하거든요. 사실 뭐 외래에서 시간도 없고, 그래서 꼭 드시는 약을 가져오시는 게 좋습니다. 약이 이제 중복되거나 서로 상호작용이 있는 약이거나 이제 예기치 않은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약을 드시고 있는지 가져오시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또 약을 가져오실 때 약봉투 가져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약봉투 가져오면 일일이 또 찾아야 되거든요. 약봉투를 가지고 오지 말고 처방전이나 아니면은 약국에서 이제 그 봉투에 담아서 보통 주잖아요. 그 봉투 앞에 대개는 약 이름이 쓰여 있거든요. 그런 거를 좀 지참하시는 게 환자 본인에게나 이제 진료하는 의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음.
혈전용해제를 투여할 수 없는 경우도 있나요?
어, 혈전용해제가 금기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당연히 뇌출혈. 뇌출혈 때문에 생긴 신경학적 증상에 혈전용해제를 쓰는 이상한 사람은 없겠죠. 두개내 출혈이 있는 경우에는 쓰면 안 되겠고, 아주 큰 뇌경색으로 생각이 될 때, 그리고 이미 씨티상에서 변화가 있을 때 약간이라도 그런 경우에는 괜히 썼다가 출혈 위험을 더 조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쓰질 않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 경우가 있고요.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그걸 외워놓고 신경 쓸 필요는 전혀 없고요. 그거는 의사의 할 일이고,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은 그냥 최대한 빨리 병원으로 오시는 게 할 일일 겁니다. 네.
이전과 정상적인 생활이 힘든 건지, 혹시 재활치료를 잘 받으면 이전처럼 돌아갈 수 있는 건지.
소위 이제 재활의 어떤 그런 유통기한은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로 보고 있고요. 물론 재활학과 선생님들은 조금 더 길게 보시기도 합니다. 운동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당연히 관절이 굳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를 좋게 한다는 의미로서는 뭐 육 개월에서 일 년 이후에도 꾸준히 뭐 재활을 포함한 어떤 다른 운동들을 해주는 게 환자에게 좋겠죠. 아까 뭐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일상생활에 이제 약간의 뭐 장애를 얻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뭐 맞는 말씀이고, 외래에서 이제 환자분들을 보다 보면은 이렇게 집안에 뇌졸중 장애가 남으신 그런 환자들이 생기면은 집안 자체가 많이 어려워집니다. 돈도 많이 들고 사람도 많이 필요하고 신경도 계속 써야 되고, 거기다 이제 보호자가 여러 명이 많으면은 그래도 그게 조금 분담이 되는데, 보호자가 별로 없는 사람들이 요새 많잖아요. 점점 많아지겠죠. 보호자가 더 없는 사람들은 더 어려워요. 경제적으로나 인력적인 문제로나. 그래서 뭐 결국에는 이제 뭐 그냥 포기해버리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거는 사실 뭐 제가 외래에 앉아서 뭐 말 몇 마디나 뭐 그런 걸로 도와드리기가 어렵고, 나라에서 좀 해줘야 될 부분이 아닌가. 네. 음.
여의치 않은 경우에는 어느 날 갑자기 못 오시는 경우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 물론 그분들한테 제가 일일이 전화해서 왜 못 오셨어요 라고 하지는 않지만 어, 그런 경우가 꽤 있습니다. 예. 환자도 못 오고 보호자는 약간 이제 손을 놨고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예.
환자 입장에서 죽을 고비를 넘기는 거잖아요.
네네네.
살아남았다 해도 뇌 손상으로 장애 판정까지 받고 이러면 굉장한 우울감, 절망감을 호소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냥 뭐 사실대로 말해요. 사실대로. 제가 뇌경색 보는 사람이지만 걸리기 싫은 병이잖아요. 남한테 많이 기대야 되고, 남이 아니라 뭐 부인이라도 많이 기대야 되고, 그분들의 어떤 뭐 좌절이나 이제 절망감이 많이 이해가 되고, 필요할 때 입원을 시켜드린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그래도 많이 도와드리려고 노력을 하고요. 실제로 거기에 더해서 뇌경색 후 우울증 이런 감정 기복 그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게 심한 분들한테는 이제 우울증 약을 따로 처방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정신건강의학과에 의뢰를 드려서 어떤 인지행동 치료나 이런 거를 좀 권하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이런 어떤 의학적인 치료들이 그분들이 힘내고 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지는 대개는 않는 것 같고요. 결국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어느 정도 사회에서 같이 좀 도와주면서 나아가야 되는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다행히 골든타임 내에 오셔서 다른 후유증 없이 퇴원했다. 보람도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네, 네. 뭐 제가 신경과 선택하고 요 뇌경색 보는 의사가 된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아주 빨리 이제 오신 분들, 왔을 때 오른쪽 팔다리 못 움직이고 말 못하고 그런 분들을 빠르게 제가 조치를 해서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혈관을 잘 열어줬다. 그리고 거의 후유증 없이 퇴원하셨다. 너무 행복한 일이죠. 너무 행복한 일이고, 음, 제가 이 일을 계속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죠. 어, 그렇습니다. 네. 음.
뇌졸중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일단 첫 번째는 금연이라고 생각하고요. 담배를 태우지 마셔야 되고, 두 번째 건강검진. 건강검진을 미리 이제 머리 쪽으로도 좀 하셔서 심장 쪽으로도 어, 미리 좀 약을 쓰거나 해야 될 부분이 있는지 중요할 것 같고, 또 그런 식으로 이제 건강검진으로 걸러진 분들이나 이미 뇌경색을 앓은 사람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안 생기거나 생기는 걸 막으려면은 약을 잘 드셔야죠. 약을 잘 안 드셔서 생기는 분들이 참 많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 첫 번째 금연, 두 번째 건강검진에서 미리 위험인자를 잘 찾아서 조치하자, 세 번째 드리는 약을 좀 잘 드시자. 네.
원인이 참 다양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서도 금연이군요.
네. 네.
아, 혈전 예방한다고 아스피린 드시는 분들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말씀드리고 싶으신지.
네, 네. 우리가 보통 이제 혈전 사건 예방용으로 쓰는 아스피린 같은 경우에는 백 밀리그램짜리 소위 베이비 아스피린을 쓰시는데, 대표적인 부작용이 이제 위 쪽에 이제 위궤양이나 위점막이 약해지는 그런 문제들이 생기거든요. 근데 위점막 약해지는 걸 좀 보완해주는 약을 쓰면서 아스피린을 같이 드신다면 저는 괜찮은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이 그래서 많아요. 이게 아스피린을 쓰는 아주 그 깔끔한 기준이 없다 보니까 그냥 병의원에서 아스피린을 이제 많이 처방을 하시고 환자분들도 이제 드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제가 큰 병원에서 보면은 꼭 아스피린을 먹어야 되는 사람들은 또 아니거든요, 이 사람들이. 근데 그렇다고 제가 끊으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약이 부작용이 없다면은 끊으라고 하진 않아요. 뭐 우리 엄마가 예를 들어 좀 뭐 가족력이 있어. 내가 이제 나이가 한 오십 됐어. 뭐 찍어봤으니까 다 괜찮긴 한데 그래도 불안하니까 먹고 싶어. 그 환자가 저한테 처음 왔으면은 먹지 말라고 하겠죠. 근데 다른 데서 이미 처방을 받아가지고 왔어. 그럼 굳이 끊으라고 하진 않습니다. 아스피린이 본인한테 별 부작용 없이 이제 계속 드시는 약인데 불편함이 없는데, 근데 뭐 그런 가족력도 있고 본인이 그런 불안함도 있으면 저는 굳이 끊으라고 하진 않아요. 그 정도로 아스피린이 별 그렇게 대단한 부작용이 없고 안정적인 약이라서. 아스피린 드시면 이제 또 귀찮은 것 중에 하나가 건강검진하거나 특히 이 뽑거나 할 때 뭐 이런 일은 꽤 자주 있는 일이거든요. 건강검진할 때 내시경 할 때 특히 그럴 때 한 일주일 정도 끊어야 돼요. 오 일이나 일주일 정도 끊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좀 계획적으로 사람이 살아야 되고 하는 그런 불편함까지 본인이 감내할 수 있으면은 그러면은 아스피린 끊으라고 말씀드리진 않아요. 네. 많이 궁금하시는 질문. 사실 뭐 다들 병 걸리기 싫으니까 전조 증상이 뭔지 되게 궁금해하세요. 대개 뇌경색 같은 경우에는 전조 증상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갑작스럽게 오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도 이제 대표적인 전조 증상이라면은 드물긴 하지만 일시적인 힘 빠짐, 일시적으로 편측으로 갑자기 힘이 빠졌다가 돌아오는 경우, 혹은 일시적으로 내 몸이, 특히 이것도 편측이죠, 한쪽으로 마음대로 안 움직이고 막 지 마음대로 움직일 때, 그런 경우가 사실 대표적인 전조 증상이라면은 전조 증상. 일시적 힘 빠짐의 원인은 물론 이것도 편측입니다. 거의 다 편측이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혈전이 날아가서 막았다가 개통되면서 좋아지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혈관이 매우 안 좋은 분이어서 뭐 그때 본인이 어떤 컨디션상의 이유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관류가 조금 부족해져서, 그러니까 수도꼭지가 많이 잠긴 거죠. 너무 머리로 안 가니까 피가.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기능을 못해서 쓰러졌다가 다시 이제 조금 관류가 좋아지면서 좋아지는 경우, 그런 경우들 정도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할아버지가 이제 사우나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혈관이 이제 굉장히 안 좋은 걸 모르고 이제 사우나에서 땀을 시원하게 빼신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몸에 순환하는 이런 볼륨이 줄어들다 보니까 혈관이 막힌 쪽에는 더 피가 덜 가게 돼요, 상대적으로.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갑자기 이제 쓰러졌다가 다행히 뭐 누가 또 이렇게 옆에서 좀 차가운 데로 좀 꺼내주고 땀도 좀 닦아주고 하다 보면 또 조금 돌아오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게 전조라면 전조일 수 있겠죠. 이런 일시적인 힘 빠짐은 대개는 한 1시간 안에 회복되는 거. 길게는 뭐 이십사 시간 안에도 봅니다만 그건 이제 어떤 정의상의 일시적 힘 빠짐이 이제 이십사 시간 이내라는 거고, 실제로는 한 1시간 이내에 대부분 좋아지시는 거를 일시적인 어떤 힘 빠짐이라고 합니다.
뭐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이제 어지럼증, 어지럼증도 이제 뺑뺑 도는 양상의 어지럼증. 어쨌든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이런 신경학적인 현상들, 그런 현상들은 전조 증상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 외래에 오시는 많은 분들은 대개는 머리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머리 아픈 게 뇌경색의 전조 증상이 아니냐라고 하고 오시는데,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뇌경색 같은 경우에는 두통이 전조 증상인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물론 뇌출혈, 특히 뭐 지주막하 출혈 같은 경우에는 두통이 꽤 전조 증상으로 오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 있기는 한데 뇌경색의 영역에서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조 증상이 사실상 이제 없다고 생각하면 더 마음이 편해요. 전조 증상을 미리 파악해서 뇌경색을 예방하려고 하기보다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금연, 건강검진을 좀 미리 해서 나의 위험인지 알아놓기, 처방받은 약 잘 먹기, 그거를 하시는 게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닌가. 예방하시고 싶으시면은 그 원칙만 지켜도 대부분은 없을 것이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